안녕하세요. 베개 추천하는 박코디입니다. 어, 오늘은 박코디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베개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저도 사용하고 있는 베개이고 저의 이십 년 지기 친구에게 체험 컨설팅을 통해 추천해줬던 베개인데 친구가 굉장히 만족을 하고 친구뿐만 아니라 친구의 가족까지도 모두 변경해서 그 정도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베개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베개는 바로 슬립앤슬립 마스터 유닛 베개입니다. 지금부터 이 베개가 왜 최고의 베개인지 설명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높이입니다. 우선 베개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분화되어서 나뉘어 있는 것은 경추 높이에 따른 베개의 높이를 뜻하는데요. 하지만 베개 선택 시 높이는 경추 높이뿐만 아니라 개인이 사용하고 있는 침구 환경, 그리고 개인의 체격, 그리고 침대의 경도 등 다양한 요소를 반영해야 합니다. 바로 이때 이 베개가 힘을 발휘합니다. 매장에서 체험했을 때와 구매 후 집에서 사용했을 때 사용감이 다르면 다음과 같이 다양한 방법으로 나에게 맞게 세부 조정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베개 뒷면에 보면 이렇게 지퍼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높이 조절 패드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우레탄 폼으로 된 높이 조절 패드가 들어있어서 일 차적으로 이 베개의 전체적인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릴 때 처음에는 이 높이 조절 패드를 좀 넣고 사용해 보시다가 뭐 한 한 주 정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 높이 조절 패드를 좀 빼고도 사용해 보시면서 나만의 침구 환경에서 나에게 맞는 베개를 좀 전체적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좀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베개 보시면 베개가 이렇게 방이 다 나뉘어 있는데 그 중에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퍼를 통해서 소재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데요. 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집에 가지고 계시는 종이컵이나 이제 소주컵을 이용해서 베개의 소재를 뭐 한 컵, 두 컵 정도 빼보시기도 하고 다시 넣어보시기도 하면서 좀 요, 요 각 유닛별로, 요 구간별로 좀 조절해서 사용하시다 보면 보다 세세하게 나의 높이나 체형에 맞게 좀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이 굉장한 좀 장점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 장점은 매장에서 체험했을 때는 좀 베개가 편했는데 간혹 집에 가면 불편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세부적으로 높이가 조절이 가능하고 이 높이 조절 패드를 통해서 전체적으로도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조금 더 나에게 맞는 베개를 찾을 수 있는 확률이 좀 굉장히 높아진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재입니다. 어, 소재는 보통 부드러운 소재와 좀 지지력이 좋은 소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두 소재 중 어떤 소재가 더 좋다는 아니고요. 두 소재 중에 좀 더 나에게 맞는, 내가 베었을 때 좀 더 편한 소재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마스터 유닛 같은 경우는 소재가 두 가지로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굉장히 부드럽게 생긴 소재가 하나 있고요. 여기 소프트 타입으로 들어가는 소재이고, 하나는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나는 것처럼 하드 타입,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부드러운 베개를 선호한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부드러운 연질 재질의 요 마스터 유닛 소프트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내가 좀 더 지지력이 좋고 내 목을 조금 잘 잡아주는 베개를 선호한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하드 타입을 선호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소가 소재도 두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베개를 찾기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세 번째는 바로 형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베개의 가장 비밀이자 핵심인데요. 베개를 열어보면 이렇게 베개가 다섯 개의 유닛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역할을 좀 설명드리면, 여기 아랫부분은 요 경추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 베개를 보시게 되면 특이점이 양쪽이 이렇게 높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양쪽이 높게 되어 있는 이유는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이 베개를 사용해도 어깨가 결리지 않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뒤통수 부분을 좀 잡아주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 요 가장 위쪽은 이제 우리의 후두부, 머리 위쪽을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형태도 오분할 다섯 개의 유닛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수면 자세, 어떠한 수면 환경에서도 모두 지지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더욱더 잘 맞을 수 있는 베개의 확률을 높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정말 완벽한 베개 아닌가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높이, 소재, 형태까지 모두 잡은 베개라고 생각되는데요. 뭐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거, 저처럼 땀 많이 흘리시고 잘 때 좀 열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더 좋은 건데요. 바로 세탁까지 가능한 베개입니다. 일반적으로 메모리 폼이나 라텍스 같은 베개는 베개 소재 특성상 물과 열에 약한 소재이기 때문에 세탁이 안 되는 것이 좀 일반적인데요. 이 마스터 유닛 같은 경우는 아까 소재 보여드렸던 것처럼 파이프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베개 커버뿐만 아니라 베개 속까지도 깨끗하게 세탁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위생적이고 더욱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 가지 박코디만의 좀 세탁 꿀팁을 말씀드리면, 세탁 시에는 이렇게 이제 고정끈이 있는데요. 고정끈을 다 풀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커버랑 높이 조절 패드를 분리한 상태에서 이 지퍼가 잘 잠겨 있는 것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간혹가다 지퍼를 여시고 세탁을 하시면 소재가 모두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퍼가 잘 잠겨 있는 것을 꼭 확인하시고요. 그 이후에는 찬물이나 혹은 좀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 베개의 속을 통째로 좀 담가 놓으시면 그동안 제가 흘렸던 땀이나 그 안에 각종 뭐 노폐물이나 이런 것들이 싹 씻겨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좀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물에 세제를 담가 놓고 같이 넣어 놓은 후에, 빼신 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샤워기나 흐르는 물을 통해서 한번 헹궈 주시고, 꺼내신 다음에 건조대 위에 올려주시면 빠르게 건조되어, 조금 특히 건조한 날 같은 경우는 뭐 아침이나 오후에 베개를 세탁한 후에도 저녁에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좀 뽀송뽀송하게 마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 년 동안 이 침구 매장에서 근무하면서 정말 수많은 분들께 베개 및 토퍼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컨설팅 하면서 정말 많이 추천드린 베개이기도 하고 고객님들의 만족도도 정말 높은 베개입니다. 어, 이번 주에 마스터 유닛 베개 체험하러 가까운 슬립앤슬립 매장에 방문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어, 혹시 박코디의 일 대일 무료 체험 컨설팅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메일 혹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무료 컨설팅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제 저희 남실남실티비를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을 나눠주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가 어, 매주 추첨을 통해서 이제 이브자리 고급 차례비부를 하나씩 선물로 증정드릴 건데요. 바로 이번 영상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한 분 추첨해서 바로 이브자리 고급 차례 이불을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남실남실티비 커뮤니티에 올려둘 테니까요. 그 내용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박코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